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유튜브 안에서 뭐 이것저것 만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는 자, 여기 만들기 있습니다. 그죠? 아니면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내 채널 가시면 다시 첫 화면이 열리고요. 여기에서도 올리시면 되는데 똑같아요. 네, 만들기 클릭하셔서 동영상 업로드. 그러면 만들어 놓으신 동영상 있죠? 파일 선택 눌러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재생 목록 삭제하기. 네, 제가 방금 만든 영상인데 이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설명문에 저는 미리 다 적어놨어요. 그럼 엄청 편하거든요. 자, 채널 재생 목록 삭제하기. 네, 유튜브 채널 재생 목록 삭제하기 제목이고, 이 제목은 아까 첨부한, 방금 여기 첨부하신 영상의 제목하고 똑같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목, 그 다음에 영상 제목, 썸네일 제목, 파일의 제목을 똑같이 통일시켜 주시는 게 검색에 유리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유튜브는 하나 더 넣었어요. 저는 설명문을 여러 개로 적어 놓고요. 여기 강사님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우고 위에는 다 날려버려요. 그리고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을 위한 설명문은 아래를 지우겠죠. 그리고 위에만 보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제목 했습니다. 제목 아래에 보이는 설명문이에요. 어떤 거냐면 내 채널에서 유튜브 멈춰놓고요. 자, 설명문. 여긴 설명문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설명문은 더보기 밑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가 설명문인데, 그러니까 하나, 둘, 세 줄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더보기까지 클릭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더보기에 여러 가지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전화번호 아니면 중요하게 전달할 사항들을 넣는 거예요. 자, 여기가 설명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요, 지금. 근데 이거를 한번 채널 설정 부분에서 설정해 놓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불러와지니까 굉장히 빠르게 업무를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부분은 나중에 영상을 보내드릴 거고, 자, 미리 보기 이미지가 우리가 말하는 썸네일이에요. 클릭을 유도하는 썸네일을 잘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데, 자, 일단은 한번 첨부를 해볼게요. 제가 다운로드 했죠. 미리 캔버스에서 다운로드 했죠. 수정을 안 했나 봐요. 이렇게 수정을 안 해놓으면 <laughs> 파일을 못 찾아요. 잠시만요. 자, 여기서 썸네일 프로그램 사용법 요건가 봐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름을 바꿀게요.
썸네일 삭제하는 방법 이렇게 놓고, 자, 여기서 바로 가져오셔도 되고요. 자, 다시요. 그럼 내가 지금 다운로드 미리캔버스에서 다운로드 받은 폴더 화면이잖아요. 닫아놓고 여기서 얘를 다시 클릭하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 작은 창이 하나 열리고 다운로드 문서 말고 문서 위에 다운로드 이겁니다. 선택하시고 열기. 그럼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요 재생 목록이에요. 재생 목록 중에서 프로그램 사용법 완료. 네. 자, 다 됐지요? 자, 아동용 아닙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이런 아이들 나오는 영상이 있어요. 이거 아이들 나온다고 아동용 아니에요.
온라인 학습도 한 번에.
이거 어른들 대상으로 제가 만든 거잖아요. 어른들 보시라고. 여러분들도 비즈니스 유튜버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고객은 경제활동을 하는 어른들이에요. 그래서 아동용으로 만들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네. 자, 됐고요. 다음 누릅니다. 네. 일단 심플하게 그냥 올릴게요. 다음. 네, 그 다음에 다음. 자, 여기서 비공개는 나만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내가 선택한 사람들. 자, 일부 공개는 이 링크를 주면은 이 링크만 있으면 누구든지 보실 수 있어요. 자, 공개, 공개 누구나 시청할 수 있습니다. 게시하겠습니다. 자, 여기 예약 설정도 있어요. 자, 동영상 링크 복사하고 닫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 올라갔네요. 그죠? 공개. 이게 바로 공개가 뜰 때가 있고요. 올리는 중 뭐라 그러죠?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릴 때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영상이 4분짜리니까 금방 올라갔는데요. 1시간 반, 2시간짜리 우리가 긴 세미나를 할 때도 올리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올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거고, 앞에서 복사한 URL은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 올려지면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자, 춘천쌤 내 채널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네. 최근 영상이 이렇게 오게 되는 거예요.